네, 안녕하세요. M CYCLE 교육 강사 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배울 것은요, 일명 콩콩이라고 하죠. 바이크 위에서 두 손 놓고 타는 방법입니다. 네, 그러면 다 같이 배우러 가보실까요? Go go go! 네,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점은 바이크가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희는 원래 바이크를 이렇게 서서 페달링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에 타시는 거는 일명 저희는 콩콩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두 손 놓고 페달을 밟으면서 안무를 해주시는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노래 박자에 맞춰서 페달을 굴려주시는 건데요. 자, 노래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 헤이. 자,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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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자, 노래에 맞춰서 페달을 계속 굴려주십니다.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어느 한쪽으로 페달이 기울어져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똑같이 방향, 힘을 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립 앞쪽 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조금씩 띄워보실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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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지금 제 몸이 띄어지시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다가 자, 한쪽 손을 놓아 볼게요. 자, 반대쪽 다시 반대쪽도 한 번 더 놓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진행하시다가 다시 한 번 더 가운데를 잡고 페달을 굴려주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페달을 돌리면서 두 손 놓고 타는 방법의 과정을 배워봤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 손을 놓고 한번 타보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 내가 혹시나 옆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뒤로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서 꿀팁 하나, 자, 수건이 필요한데요. 자, 우리 보통 여러분들 헬스장에서 수건 한 장씩 꼭 가지고 스피닝실에 들어가시죠. 네, 그래서 수건이 필요합니다. 자, 수건 한번 준비해 주세요. 예! <laughs> 네, 이 수건이 필요합니다. 자, 이 수건을요, 그립 1번 그립에, 자, 1번 부분에 이렇게 걸쳐서 안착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페달을 다시 한번 굴려 보실 건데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굴리시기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조금씩 뛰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굉장히 안정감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씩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허벅지 쪽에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아니면 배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느껴지실 텐데요. 저도 힘드네요. <laughs> 자, 이렇게 계속 뛰면서 연습을 진행을 해주십니다. 네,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다시 한 번 더 배워보실까요? 자, 들어갈게요. 헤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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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몸의 무게가 너무 앞으로 가 있거나 너무 뒤로 쏠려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가운데 자세를 유지해 주신 후에 밟아볼게요. 네, 이제 수건을 빼서 본격적으로 두 손 놓고 타는 방법을 배워보실 건데요. 자, 몸이 너무 앞으로 쏠려 있거나 뒤로 쏠려 있으면 넘어질 우려가 있으시므로 항상 수직 방향으로 위로 계속해서 뛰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음악을 틀고 배워볼까요? 자, 페달을 맞춰주세요. 자, 여기서 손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손에 주먹을 쥐시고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뛰어줍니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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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저희 런닝하는 것처럼 팔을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중심이 더 잘 잡힙니다.
자, 여기서 지금 허벅지 쪽과 저의 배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아까처럼 몸이 너무 앞으로 쏠려져 있거나 뒤로 쏠려져 있는 경우에는 넘어질 위험이 있으므로 우리 여러분들 자, 위로, 위로, 위로 계속해서 뛰어주실게요. 자, 혹시나 이게 나는 너무 위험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한쪽 손을 잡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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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반대쪽도 잡고 뛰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자, 두 손 놓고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 살며시 뛰어서 쿵, 쿵, 쿵. 자, 팔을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서 뛰어주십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강사분들이 앞쪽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 저희가 공중에서 뛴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보통 저희는 공중에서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안장에 엉덩이가 실제로 닿게끔 진행을 합니다. 자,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 자, 보시면은 제가 공중에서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엉덩이가 안장에 닿게끔 해서 콩콩이를 띄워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손 놓고 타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재밌게 잘 따라 하셔서 꼭 스피닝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M CYCLE 교육 강사 아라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